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데 그냥 보내기에도 좀 심심하고 그래서 해방의 열쇠 300개로 자물쇠 도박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이아 자물쇠 30개, 일반 봉인된 자물쇠 102개, 저희가 열 수 있는 자물쇠 개수는 100번 열 수가 있는데 여기에 모아놨던 해방의 열쇠로 5개 있네요. 이거 10개를 추가를 해서 총 열쇠 310개로 봉자 도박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봉인된 자물쇠 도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9월 22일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채널에 22채널로 이동을 해서 자물쇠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위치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사람이 거의 지나다니질 않는 그런 위치고요. 여기서 남모르게 하나씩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천만 골드가 나오면은 이득을 본 거니까 도전을 해봅시다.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가자. 처음에는 이렇게 낭낭하게만 떠도 괜찮습니다. 네, 아직 괜찮아요. 7가권 상자.
두 배 쪽에서 미리 아이템이 좀 잘 떠주면은 앞으로 마음이 좀 편한데 이제 가면 갈수록 이게 마음이 무거워지는 거거든요.
힘 좀 내서 기 좀 모아보지 않겠니? 아닌가 봐요. 계속 열어봅시다. 아직은 아이템이 안 뜨고 있는데
불안하네요, 슬슬.
아직 반도 안 열었어. 급할 필요 없습니다. 두 배에서 좋은 걸 한번 줘야지 앞으로가 편해지는데 그럴 생각은 없나봐요. 우유는 그만 줘도 되는데 아예 바뀌었네. 인도석 상자네요. 떴나요? 인도석 상자가 떴네요. 슬슬 반절 돼가는데 안 나오나요? 정말로? 허허, 인도석 상자가 자꾸 저를 들었다 놨다 하네요. 이제 딱 반 왔는데 <laughs> 안 뜨네?
떴나요? 아, 그렇죠. 좋습니다. 일단 3천만 골드 건졌죠. 두 배로 떴으니까 두 배로 기분이 좋네요.
한 번만 저렇게 더 떠주자.
조금 더 빛을 보여줘 나에겐. 어허. <clears throat> 인도서 그럴 줄 알았고. 두 배에서 주시려고 일부러 이렇게 질질 끄시는구나. <clears throat> 아니네. 두 배! 까비 안 됐고요. 이러면은 적자인데. 플래티넘 엠블렘은 제가 일단 볼 줄 몰라가지고 경매장 올려보고 확인을 해볼게요. 두 배에서 한 번 더 힘을 좀 내주면 좋겠건만. 더럽게 안 나오네. 자꾸 적자의 냄새가 나는데. 이러지 마. 응?
한 번만 더 나와주자. 부탁이다. 나오니? 아우, 칼빡 고맙습니다. 칼빡 말고 보조상자가 나와야지 적자를 면할 텐데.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제 한 번 더 나오는 거 바라는 건 욕심이고요. 그냥 뭐라도 좀 나와줘. 이제 마지막 열쇠네요. 이거 지금 그냥 딱 봐도 적지 않게 망했구만.